네, 지금부터 <clears throat> 점이 그리는 직선에 대해서 함께 생각 좀 해보도록 하죠. 점이 그리는 직선. 자, 직선이 두 개인가 봐요. <clears throat> 자, 직선이 두 개인가 봅니다. 봅니다. 색깔 좀 강조해보죠. 자, 얘를 노란, 빨간색 직선이라 하고요. 얘를 하늘색 직선이라 해보자. 대충 그어볼거 잘 모르겠으니까 대충 그어볼게. 자, 지금부터 빨간색 직선이 이렇게 생겨 먹었고요. 쫙. 그리고 하늘색 직선이, 직선이 이렇게 생겨 먹어도 치자, 이렇게. 괜찮죠? 자, 그럴 때 같은 거리에, 얘를 좀 볼까요? 같은 거리에, 같은 거리에, 같은 거리에 있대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일단은 점, 같은 거, 자, 다시, 다시, 다시 미안합니다. 미안, 미안합니다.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좀 찍어볼게요. 하나 좀 찍었어, 쫙. 그럼 이것은 사실 괜찮죠? 이거는 괜찮, 아, 봐라. 무슨 뜻이냐면은, 요 점을 찍었으면은, 요 점은 빨간색까지의 거리랑 하늘색까지의 거리가 똑같다고 보여지죠? 근데 왜 굳이 점이 얘만 쓰냐고. 다른 걸로 바꿔볼까요? 이걸로 딱 바꿨어. 얘도 괜찮죠? 왜냐면은 이렇게 빨간색까지 수직으로 간 거리랑 하늘색 직선까지 수직으로 간 거리는 똑같은 거니까. 아, 그럼 마찬가지네. 또 다른 점도 존재할 수가 있겠네요. 까지 콜? 따라서 지금 제가 찍은 점 세 개를 지금부터 연결해보기 직선으로. 그럼 바로 이러한 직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콜? 자, 얘가 일 번이라 해보자. 근데요, 근데요, 문제는 또 발생합니다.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자, 남색 점. 이것도 괜찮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간 거리랑 또 이렇게 간 거리가 똑같을 수 있는 거잖아. 그럼 마찬가지로 점을 걔만 찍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찍을 수 있고요, 여기도 찍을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얘를 한 줄, 한 점, 한 직선이 되게 연결시키면 이렇게가 돼서 얘가 바로 두 번째 직선이 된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해 가셨죠? 자, 이해 가셨죠? 자, 좀 해보자. 자, 근데 어떠한 스킬을 이용할 거냐면, 자, 이걸 좀 외워두, 외워두세요. 점이 그린 직선은, 어, x, y로 초기에 설정한다. 이 글을 좀 써두세요. x, y로 초기에 설정한다. 자, 무슨 뜻이냐면은, 점을 하나 설정해 볼게. 자, 요 점 보시죠. 요 점, 요 점, 요 점을 지금부터 요 점도 물론 괜찮고, 요 점도 괜찮고, 물론 요것도 괜찮아요. 얘도 괜찮고, 얘도 괜찮, 괜찮은데, 지금 현재 제가 찍은 점이 여섯 개예요. 이 여섯 개를 퉁쳐서 뭐라 부를 수 있냐면, 퉁쳐서 x, y라고 부를 수가 있겠죠. 콜? 아, 아 그럼 이거 뭘 할 건데? 뭘 할 거니? 얘도, 아, 봐라. 지금 이해 가니? 우리는요, 요 점도 대표할 수 있어야 되고, 요 점도 대표해야 되고요. 요 점도 대표해야 되고, 얘도 대표, 얘도 대표. 아, 물론 이것도 대표를, 대표해줘야 되고요. 얘의 대표성도 지녀야 되는 거죠. 하나를 딱 찍어서 걔를 그냥 x, y로 초기에 설정하자고. 이 말을 외우시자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요 직선으로 간 거리를, 아이고, 어, 연필, 와, 빨간색 이쁘다. 자, 이걸로 간 거리를 우리 지금부터 일 번이라 해보시고, 이렇게 일 번. 자, 두 번째는요, 요거, 요거, 요거. 얘를 지금부터 우리는 두 번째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일 번. 자, 일 번은 직선 x 플러스 이와이 빼기 이는 영과 영과 점 x, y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 빨간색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루트 일 제곱 플러스 이 제곱에다가 분자는 절대값 해주고 이 점을 대입한다 했던 거 기억나죠? x에 x 다 대입하고요. y에다 y 대입해서 이렇게 봅시다. 자, 두 번째 보실게요. 두 번째, 직선이 이엑스 빼기 y 빼기 이 이거고요. 이거랑 검정색 점 x, y를 지금부터 해봅시다. 자, 여기에서 d를, 아, 또 뭔데? 여기에서 d를 계산해 주시면은 분모는 요거 이 제곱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일 제곱 보이시죠? 마이너스 일 제곱. 자, 분자 가시죠? 절대값에다가 x값 대입하시고 y값 대입할게요. 이엑스 빼기 y 빼기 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즉 결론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요, 요 검정, 요 빨간색 직선과 요 하늘색 직선, 직선의 길이가 똑같다며. 그럼 결국에는 뭐랑 똑같냐면은 빨간색 정리할게요. 루트 오라 씁시다. 절대값 x 플러스 이와이 빼기 일과 하늘색 얘도 분모 루트 오라고 씁시다. 루트 오에다가 이엑스 빼기 y 빼기 이가 서로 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이거 좀 정리, 정리한다. 양변에다 곱하기 루트 오 할게요. 그럼 빨간색을 살고요. 빨간색 살고요. x 플러스 이와이 빼기 일 살고요. 는 하늘색에서 얘가요 이엑스 빼기 y 빼기 이까지 살리게 되겠네요. 자, 됐어. 거의 다 왔어. 자, 오십 퍼센트 이상 왔어요. 자, 지금부터 잠깐, 잠깐만, 잠깐만, 참. 야, 글씨 잘 써라. 드림만 치려고 하지 말고 잘 써라. 잠깐만. 아, 더워. 아, 아, 에어컨을 설치했어요. 에어컨 설치했어요. 잠깐만. 자, 첫 번째 무엇을 보고 싶냐면 절대값 삼이 있고요. 얘가 네모칸이에요. 자, 네모칸에 어울리는 숫자를 찾아보세요. 첫 번째, 플러스 삼 가능합니다. 두 번째, 이것도 지우자. 미안합니다. 자, 미안하다. 이거 쓸게요. 자, 첫, 아니, 쓰지 말자. 첫 번째, 플러스 삼 가능하고요. 두 번째, 마삼 가능합니다. 마삼. 이해가? 그럼 결국에는 이거를, 이 상황을 바탕으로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낼 수 있냐면, 첫 번째, 첫 번째, 어휴, 커졌어. 자, 첫 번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x 플러스 이와이 빼기 일과 연두색 이엑스 빼기 y 빼기 이랑 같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해석하자 해석. 어떻게 보실 수 있냐, 보실 수 있냐면, 빨간색은 얘가 중요하다. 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가 중요합니다. 뭐냐면 이엑스 빼기 y 빼기 이에다가 절대값 마이너스, 아, 괄호 마이너스를 붙여줄게요. 자, 이 마이너스가 뭐냐면, 보이십니까? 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가 뭐냐면은, 여기서 얘랑 똑같은 거야. 아, 봐봐라. 절대값 삼은 절대값 마삼 같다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아, 있죠? 따라서 알맹이만 딱 빼면은 이거랑 마삼, 요 마삼 볼 수, 볼 수 있는 거잖아. 따라서 여기다 마삼 빼낼 수가 있는 거죠. 자, 됐어요. 자, 정리할게요. 자, 정리합시다. 자, 답 가자. 답 갈게요. 자, 일 번 정리할게요. 일 번 정리하면 x 빼기 삼와이 빼기 일은 영 나왔다. 자, 두 번째 정리할게요. 와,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이, 얘가요 삼 엑스 넘기면 플러스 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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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삼은 영. 이렇게 해서 직선 두 개를 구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이해 가셨죠? 자, 무슨 소리냐면은, 자, 만약 예를 들어서 얘가 직선이 요거면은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무슨 색깔 해볼까? 두 번째로 얘가 얘가 된다. 뭐 이런 소리가 되겠죠. 되셨죠? 하나 더 해보자. 하나 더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도, 이번에도 색깔 좀 해볼게요. 색깔. 자, 얘가 지금부터 연두색, 얘가 지금부터 커피색. 이렇게 해보죠. 음, 이렇게 해볼까? 샤! 얘가 지금 이거고, 얘가 이렇게 생겼, 아이고, 지저분하다. 하지 말자. 이렇게 하지 말자. 다시 해볼게요. 미안합니다. 자, 이렇게 생겨 먹었고요. 그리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좀 해보자. 자, 각이 두 개 나오죠. 이렇게랑 이렇게랑. 자, 일 번 각, 이 번 각이죠. 얘를 우리는 둔각이라 부르고요. 구십 도보다, 구십 도보다 큰 거니까 얘를 예각이라 부르는 거죠. 예각의 이등분선, 즉, 요 좁은 각을 반으로 샥 가르는 얘만 찾아라가 되겠죠.
이해가시죠? 자, 그럼 역시 아까 하나 설정했네요. 이 점을 지금부터 우리는 x, y로 한다고 초기 설정 아까 공부했죠. 얘를 a, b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 가지고요. 수직으로 이 거리랑 이렇게 수직으로 간 거리 두 개, 두 개를 좀 더 식으로 세워보죠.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첫 번째. 직선 일 번. 이엑스 빼기 y 플러스 일은 영과 x, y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루트 오 바로 쓴다. 이엑스 빼기 y 플러스 일이 되시겠고, 되시겠고요. 자, 두 번째에서 x 빼기 이와이 빼기 일은 영과 x, y에 대한 d를 구해주시면 루트 오에다가 다 똑같네. x 빼기 이와이 빼기 일 절대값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우리가 얻어낸 결과, 요 결과랑 요 결과랑 서로 어때야죠? 서로 같다고. 따라오셨죠? 자, 즉 루트 오 곱해서 볼게요. 이엑스 빼기 y 플러스 일은 얘가 x 빼기 이와이 빼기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푸는 방법 금방 배웠습니다. 이엑스 빼기 y 플러스 일은 그냥 나와주면 되고요. 두 번째는요. 이거는 말을 붙여서 나온다. 까지 괜찮죠? 자, 해석할게요. 자, 이걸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음, x 플러스 y는 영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암산 지금 하고 있어요, 제가. 요거에서 삼 엑스 빼기 삼 와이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나와주네요. 자, 얘가 답인지 얘가 답인지 모르겠다. 자, 모르겠어. 지금 무슨 얘기냐면, 얘기냐면은 이렇게 빨간색 하나 그었죠. 빨간색. 빨간색 그었고요. 빨간색인지 아니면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하늘색인지, 아이고 이거 하늘색 해야지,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늘색인지 둘 중에 하나 골라라가 되겠네요. 자, 어떻게 따지냐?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다. 아, 진짜 잘 모르겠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생긴 식을 우리는 무슨 형이라 불렀죠? 연산이 용이한 일반형이라 불렀죠. 맞나? 일반형? 몰라. 어쨌든 몰라. 나도 몰라, 몰라, 몰라. 씨. 이거를 지금부터 이렇게 바꿉시다. 이엑스 플러스 일을 바꾸고, 바꾸고요. 얘는요. 이와이는 x 빼기 일, 따라서 y는 이분의 x 빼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걸 왜 이렇게 하고 있냐면은 그림을 그릴 거예요. 아, 모르니깐요. 모르니까 그린다고. 쫙 하시고요. 자, 연두색부터 그릴게요. 길게 이짜리고요. 쫙. 이 됐고요. 요 점의 값이 얘가 일이고요. 자, 두 번째는 커피 색깔 갈 거고요. 얘가요, 뭐 이렇게 생겼나 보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겼나 보네요. 따라오셨죠? 자, 그러면은 요 포인트가 바로 이분의 일인 거죠. 이분의 일. 자, 얘는 기울기가 얘가 이짜리고요. 얘는 기울기가 얘가 이분의 일짜리예요. 그러면 벌써 끝났네. 답은 뭐냐면은, 답은 뭐냐면 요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통과해야 얘가 바로 예각을, 어, 딱 가로지르, 얘가 예각을 반띵하는 얘가 답이라고 보여지네요. 얘가 예각이라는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결국에는 이 답의 요건은 바로 기울기가 양수다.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느낌이 딱 오네요. 기울기 양수, 기울기 양수. 그럼 얘가 땡이네. 얘가 노답이네. 왜냐면 이것은 y는 빼기 x, 기울기 마일인 거잖아요. 되셨죠? 얘가 바로 y는 x 플러스 삼분의 이에서 얘가 양수인 거니까 바로 얘가 진짜 참인 답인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얘들아, 이래서 그림을 그려야 된다. 이래서 그림을 직접 그리셔야 됩니다. 아셨죠? 어디 있군요?